엄마, 오늘은 핸드폰 어디 뒀는지 바로 한 번에 찾으시네요? 지난달까지만 해도 매번 핸드폰 찾느라 여기저기 다 뒤져봐야 했잖아요. 아유, 그땐 진짜 속 터졌지. 근데 요즘은 잘 기억나더라. 신기하지? 아니, 그것뿐이에요? 이제는 약 먹는 시간도 정확히 기억하시고 손주 이름도 안 헷갈려 하시고. 엄마, 무슨 약이라도 새로 드세요? 아니, 무슨 약. 그냥 견과류 먹는 방법 좀 바꿨을 뿐인데. 예? 견과류요? 엄마 원래도 매일 드셨잖아요. 응, 근데 먹는 방식을 완전히 바꿨어. 그랬더니 정말 달라지더라고. 정말요? 그거 하나 바꿨다고 이렇게 달라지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들으신 이 대화는 깜빡깜빡하는 문제로 상담을 위해 저를 찾아오신 69세 박영희님과 따님의 실제 대화입니다. 저는 30년간 치매 원인과 뇌에 대해 연구해온 박사 이성훈입니다. 매일 견과류를 챙겨 먹는데도 아직 깜빡깜빡하는 게 나아지지 않고 계신 분들 깜짝 놀라셨죠? 저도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견과류 먹는 방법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단 두 달 만에 이렇게 극적인 변화가 생긴 겁니다. 그럼 박영희님은 대체 여러분과 어떤 점이 달랐던 걸까요? 제가 이 궁금증을 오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 아몬드 몇 알, 호두 조금씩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부분의 분들이 뇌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그 견과류가 오히려 치매 확률을 3배나 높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지난 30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기억력 문제를 살펴보면서 충격적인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잘못된 방식으로 먹는 견과류였던 거죠. 처음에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견과류가 얼마나 좋은 음식입니까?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하고 항산화 성분도 가득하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하지만 문제는 먹는 방식에 있었습니다. 같은 견과류라도 어떻게 보관하고 어떤 상태로 먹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죠. 특히 시중에서 파는 가공된 견과류들 중에는 뇌 건강을 해치는 성분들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 박영희 님이 저를 찾아오셨을 때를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손주 이름을 자꾸 헷갈리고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하소연하셨어요. 그런데 식습관을 여쭤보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처럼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견과류를 챙겨 드시고 계셨더라고요. 설탕으로 코팅된 허니 아몬드 등 문제가 되는 견과류 섭취 패턴이 문제였습니다.
건강하려고 먹는 건데 오히려 뇌 건강을 해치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견과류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그랬더니 2달 후 따님이 깜짝 놀랄 정도로 달라지셨습니다. 손주 이름도 정확하게 부르시고 약속 시간도 잘 지키시고 핸드폰도 잃어버리지 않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지켜내기 위한 경고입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는 멀쩡하게 지내시다가 갑자기 기억력이 나빠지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지금 멀쩡하더라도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릴 견과류 섭취 방식을 바꾸지 않는다면 치매를 몇 배는 앞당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거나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손주 이름이 금방 생각이 안 나는 경험 때문에 고민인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댓글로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김정자 할머니 얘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올해 70세가 되신 대구에 사는 분으로 지인의 소개로 저를 찾아오셨어요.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매일 아침 견과류를 챙겨 드셨다고 하셨어요. 특히 손주들이 놀러 오면 건강 간식이라고 믿고 달콤한 허니 아몬드를 함께 드셨죠. 텔레비전 건강 프로그램에서 견과류가 좋다고 하니까 더 열심히 드셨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핸드폰을 어디에 뒀는지 자주 잊어버리고 약 먹는 시간을 깜빡하는 일이 잦아졌어요. 심지어 손주 이름까지 헷갈리기 시작했죠. 아들 손주 이름을 부르려다가 딸 손주 이름을 부르는 시기였어요. 가족들은 처음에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70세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달콤한 견과류였어요. 할머니가 매일 드시던 허니 아몬드에는 설탕이 잔뜩 코팅되어 있었고 심지어 몇 달 전에 산 큰 봉지를 실온에 그대로 보관하고 계셨던 거죠. 할머니의 이야기 듣고 저는 즉시 견과류를 모두 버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다는 말씀과 함께요. 그날부터 할머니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견과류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그랬더니 석 달 후에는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핸드폰도 잘 챙기시고 손주 이름도 정확하게 부르시더라고요. 작은 습관 하나가 할머니의 소중한 기억력을 다시 지켜낸 겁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잘못된 방식으로 견과류를 드시고 계시다면 오늘부터라도 바꾸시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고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치매를 부르는 위험한 견과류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먹고 계신 견과류가 이 5가지에 해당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가장 쉽게 접하시는 게 바로 설탕 코팅되거나 소금으로 간을 한 견과류입니다. 마트에 가면 허니 아몬드, 메이플 호두, 소금, 땅콩 같은 제품들이 정말 많죠. 달콤하고 고소해서 자꾸만 손이 가는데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위험 요소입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견과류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일이 반복됩니다. 이런 혈당 변화가 뇌세포에 엄청난 부담을 주는 거예요. 게다가 소금을 많이 뿌린 견과류는 혈압을 올리고 혈압이 높아지면 뇌로 가는 혈관이 손상되면서 기억력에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짠 음식을 많이 드시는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기억력 저하 위험이 1.5배나 높다고 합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나트륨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해요. 앞서 말씀드린 김정자 할머니가 바로 이런 경우였습니다. 매일 아침 달콤한 허니 아몬드를 한 줌씩 드셨는데 알고 보니 그 작은 한 줌에 각설탕 5개 분량의 설탕이 들어있더라고요. 3개월 동안 매일 그렇게 드시니까 뇌가 혈당 변화에 지쳐버린 거죠. 혹시 여러분도 달콤하거나 짭짤한 견과류를 좋아하시나요? 오늘부터라도 무염 무가당 생견과류로 바꿔보세요. 맛이 심심하시다면 계피 가루를 살짝 뿌리거나 카카오 닙스를 섞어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게 기름에 튀기거나 고온에서 볶은 견과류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볶은 아몬드, 튀긴 캐슈넛 같은 거 말이에요. 고소한 맛이 좋아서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견과류에 들어있는 기름은 원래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이에요. 그런데 이걸 높은 온도로 튀기거나 오래 볶으면 기름이 변질되면서 독성 물질과 활성산소가 생깁니다. 이 활성산소가 뇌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는 거죠. 국제식품안전보고서에 따르면 견과류를 고온에서 볶거나 튀기면 산화지표가 2배 이상 올라간다고 합니다. 특히 180도 이상의 고온에서 처리한 견과류는 발암물질까지 생길 수 있다고 해요. 건강하려고 먹는 건데 오히려 독을 먹는 셈이 되는 겁니다. 김정자 할머니 댁 냉장고를 확인했을 때 볶은 캐슈넛도 한 봉지 나왔어요. 겉봉지를 보니 기름에 튀긴 제품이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렸죠. 할머니, 이 견과류는 이미 뇌세포를 공격하는 무기가 됐습니다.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생견과류를 구입하셔서 드시기 전에 약한 불에 2분에서 3분 정도만 살짝 볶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고소한 맛도 살리면서 영양소 파괴는 최소화할 수 있어요. 절대 편의성 때문에 가공된 제품을 사지 마세요. 세 번째는 껍질째 먹는 아몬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껍질에 영양소가 많다고 해서 일부러 껍질째 드시는데요. 사실 이게 약을 드시는 어르신들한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몬드 껍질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피트산이 우리 몸에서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고 특히 약물의 흡수까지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이 껍질째 아몬드를 함께 드시면 약 효과가 제대로 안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국립보건연구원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요. 약을 드시는 어르신들 중에서 껍질째 아몬드를 섭취하시는 분들의 60%가 약효가 떨어지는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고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한테 이런 문제가 많이 나타났어요. 김정자 할머니도 혈압약을 드시는데 매일 아침 껍질째 아몬드를 함께 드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약을 먹어도 혈압이 제대로 조절이 안 됐던 거죠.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껍질을 벗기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껍질 벗긴 아몬드를 사시거나 물에 불렸다가 손으로 문지르면 껍질이 쉽게 벗겨져요. 네 번째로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게 오래된 견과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대용량으로 사서 몇 달씩 두고 드시는데요. 이게 가장 흔하면서도 위험한 실수예요. 견과류는 기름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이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이 기름이 산패되기 시작합니다. 산패라는 게 쉽게 말하면 기름이 상하는 거예요. 상한 기름에서는 쩐내가 나고 쓴맛이 나는데 이런 견과류를 먹으면 몸속에서 산화물질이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유통기한이 임박한 견과류 10개 중 3개가 이미 품질이 떨어진 상태였다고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실온 보관한 견과류는 더 빨리 상하고요. 김정자 할머니 댁에서 발견한 호두 봉지는 이미 5개월이 지난 상태였어요. 제가 하나 꺼내서 냄새를 맡아보니 확실히 쩐내가 나더라고요. 할머니한테 여쭤봤죠. 할머니, 이거 드실 때 맛이 이상하지 않으셨어요? 그랬더니 쓴맛이 좀 나긴 했는데 그러려니 하고 드셨대요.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이건 독입니다. 지금 당장 다 버리세요. 앞으로는 일주일분만 소량으로 구입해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좀 번거로워도 건강을 위해서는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게 바로 곰팡이가 핀 견과류입니다. 이건 정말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살짝만 곰팡이가 생겨도 독소가 퍼져 있을 수 있거든요. 견과류에 피는 곰팡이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를 만들어내요. 이 독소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1급 발암물질이고 신경세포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치매는 물론이고 간 손상, 심지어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물질인 거죠. 특히 땅콩이나 호두처럼 껍질이 있는 견과류는 습기가 차면 쉽게 곰팡이가 핍니다. 겉으로 봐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 곰팡이가 있을 수 있어요. 김정자 할머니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선생님, 그럼 곰팡이 핀 부분만 떼어내고 먹으면 되지 않나요? 제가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눈에 보이는 곰팡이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이미 독소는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아까워하지 말고 전부 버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소량만 구입하고 반드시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시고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 봉지 전체를 버리라는 겁니다. 몇천 원 아끼려다가 치매 걸리면 평생 후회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치매를 부르는 위험한 견과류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김정자 할머니가 이 모든 실수를 다 하고 계셨다는 게 믿기시나요? 하지만 이걸 고치니까 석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이제 이런 견과류들을 안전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견과류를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소량씩 자주 구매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할인할 때 큰 봉지로 사놓으시는데요. 이게 가장 큰 실수예요. 견과류는 시간이 지날수록 산패되고 곰팡이 위험도 커집니다. 아무리 잘 보관해도 한 달만 지나면 품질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먹을 양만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김정자 할머니도 처음에는 번거롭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씩 작은 봉지로 사서 드시니까 오히려 신선한 맛에 놀라셨대요. 맛도 훨씬 고소하고 좋더라고요. 혹시 지금도 대용량으로 사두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소량 구매로 바꿔보세요. 두 번째는 밀폐용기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는 겁니다. 견과류는 공기, 빛, 열에 정말 약한 식품이거든요. 특히 여름철에는 실온에 하루만 놔둬도 기름이 빠르게 산패되기 시작해요. 밀폐용기는 유리나 플라스틱 둘 다 괜찮은데요. 중요한 건 공기가 안 통하도록 꽉 닫아야 한다는 겁니다. 지퍼백에 넣어서 공기를 최대한 빼고 냉장고에 넣으세요. 이것만 지켜도 산패를 90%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먹기 전에 꼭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귀찮아도 견과류를 먹기 전에 색깔, 냄새, 맛을 확인해 보세요. 색이 어둡게 변했거나 쩐내가 나거나 쓴맛이 나면 이미 상한 겁니다. 특히 냄새가 중요해요. 신선한 견과류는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상한 견과류는 묵은 기름 냄새 같은 게 나거든요. 김정자 할머니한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코가 가장 정확한 검사 기계입니다. 냄새 맡아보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버리세요. 맛을 볼 때도 한 알만 조금 씹어보세요. 혀끝에 쓴맛이 느껴지거나 목이 칼칼하면 절대 삼키지 마시고 바로 뱉으세요. 이미 독소가 생긴 상태일 수 있으니까요. 할머니가 처음에는 아까워서 어떻게 버리냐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할머니, 몇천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병원비로 몇십만 원 나가는 게 더 아깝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쩐내 나는 견과류 발견하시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버리세요. 네 번째는 아몬드는 껍질을 벗겨서 드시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몬드 껍질에는 피트산이 많아서 약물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꼭 껍질을 벗기고 드셔야 합니다. 껍질 벗긴 아몬드를 사시면 가장 좋고요. 만약 껍질째 사셨다면 드시기 전에 물에 불렸다가 손으로 문지르면 껍질이 쉽게 벗겨집니다. 이렇게 하면 피트산이 90% 이상 줄어들어서 약물 방해도 확 줄어들고 소화도 훨씬 잘 되거든요. 또 아몬드를 드실 때는 약을 먹은 시간과 최소 2시간은 간격을 두세요. 김정자 할머니는 이제 아침 약 먹고 나서 점심 전에 아몬드를 드십니다.
이렇게 하니까 혈압약 효과도 훨씬 좋아지셨어요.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이 규칙은 꼭 지키세요. 다섯 번째는 씹기 훈련을 하시는 겁니다. 견과류는 그냥 삼키면 소용이 없어요. 최소한 30번 이상 꼭꼭 씹어야 영양소도 제대로 흡수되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씹는 동작 자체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거든요. 턱을 움직이면 뇌 쪽으로 혈액이 더 많이 공급되고 그러면 뇌세포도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견과류를 천천히 오래 씹는 게 치매 예방에도 정말 좋은 거예요. 하루에 아몬드 10알을 먹더라도 한 알당 30번씩 씹으면 총 300번을 씹는 셈이잖아요. 이게 매일 쌓이면 턱 근육도 강해지고 뇌 건강도 지켜집니다. 처음에는 귀찮으실 수 있는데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져요. 제가 김정자 할머니한테 30번 씹기 숙제를 드렸거든요. 처음 일주일은 힘들어 하셨는데 2주차부터는 자연스럽게 되시더라고요. 지금은 음식 먹을 때도 천천히 씹는 습관이 생기셨대요. 오늘부터 30번 씹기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여섯 번째는 계피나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무염 무가당 견과류가 맛이 좀 밋밋하다면 설탕이나 소금 대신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계피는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가 납니다. 또 올리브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 약한 불에 살짝 볶으면 고소한 맛이 더 살아납니다. 올리브 오일도 뇌 건강에 좋은 기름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건강도 지키면서 맛도 즐길 수 있습니다. 맛이 밋밋하다는 핑계로 가공 견과류 사지 마세요. 일곱 번째는 아이들이나 손주들과 함께 먹을 때 주의하는 겁니다. 어린 아이들은 어른보다 독성에 훨씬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손주들 간식으로 견과류를 챙기실 때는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반드시 신선한 것만 주시고 알레르기가 있는지도 확인하세요. 특히 땅콩 알레르기는 심각할 수 있으니까 처음 줄 때는 아주 소량만 주고 반응을 지켜보셔야 해요. 또 아이들은 견과류를 통째로 삼키면 기도에 걸릴 수 있으니까 반드시 잘게 부숴서 주시거나 곱게 갈아서 주세요. 김정자 할머니도 손주들한테 견과류 줄 때 이제는 꼭 신선한 거 소량만 사서 그날 바로 주신대요. 절대 오래된 건 주지 않으시고요. 손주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이 부분만큼은 타협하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견과류를 안전하게 먹는 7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소량씩 구매하고 냉장 보관하고 먹기 전에 확인하고 껍질 벗기고 많이 씹고 계피나 올리브 오일 활용하고 아이들 줄 때 조심하기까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좋다고만 믿었던 견과류 속에 숨은 위험 5가지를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설탕이나 소금으로 코팅된 견과류, 기름에 튀기거나 고온에서 볶은 견과류, 껍질째 먹는 아몬드, 오래된 견과류, 그리고 곰팡이가 핀 견과류까지요. 많은 분들이 견과류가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같은 견과류라도 잘못 관리하면 치매 위험을 3배나 높일 수 있고, 제대로 관리하면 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이 될 수 있어요. 잘못된 상식과 올바른 관리를 비교해 볼까요? 예전에는 견과류를 큰 봉지로 사서 실온에 오래 두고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달콤하거나 짭짤하게 가공된 제품이 더 좋아 보이기도 했고요. 껍질에 영양소가 많다고 해서 일부러 껍질째 먹기도 했죠. 곰팡이가 살짝 있어도 털어내면 된다고 생각했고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 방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일주일분만 소량 구매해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게 기본이에요. 무염 무가당 생견과류를 선택하고 필요하면 계피나 올리브 오일로 풍미를 더하면 됩니다. 아몬드는 껍질을 벗겨서 약과 2시간 간격을 두고 먹고요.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아까워하지 말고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잘못 관리하면 혈당과 혈압이 오르내리면서 뇌세포에 부담을 주고 산화물질과 독소가 쌓여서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심하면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오메가3 지방산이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하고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신경 전달을 도와서 기억력도 좋아지고요. 씹는 동작 자체가 뇌 혈류를 증가시켜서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서 견과류 습관을 바꾸신 분들은 정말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깜빡거림도 줄어들고 머리도 맑아졌다고 하시고 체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한결 나아지셨대요. 작은 습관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큰 변화가 온 겁니다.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생견과류를 소량만 사서 냉장 보관하고 하루에 한 줌 정도만 30번씩 꼭꼭 씹어 드시는 겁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평생 지켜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요. 자주 사러 가야 하고 냉장고에 넣어야 하고 천천히 씹어야 하니까요. 하지만 몇 주만 지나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쌓여서 몇 년 후, 몇십 년 후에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잘못된 방식으로 견과류를 드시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큰 봉지로 사서 실온에 두고 달콤한 가공 제품을 드시고 오래된 걸 아까워서 그냥 드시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어서 견과류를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소량만 신선하게 사서 올바르게 드시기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의외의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흔하게 드시는 음식 중에 뇌 건강에 특별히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어떤 음식들인지 정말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방식으로 견과류를 드시고 계신가요? 하루에 몇 알 정도 드시는지, 어디에 보관하시는지, 어떤 종류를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